안녕하세요. 라이더 쭌쓔파TV입니다. 2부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후 피크 시간 일단 콜 한 건 배차 받았습니다. 30분부터 1,000원 플러스인데 저도 모르게 옛날 전투콜 버릇 때문에 29분에 잡았네요. 어찌되었든 슬픈 기억은 빨랑 지우고 음식 픽업하러 가보아요. 양이 좀 되네요. 스피드하게 얼른 출발하겠습니다. 자전거 커넥트 분들 아자아자 파이팅입니다. 비대면건 배달 완료했습니다. 아싸라. 오후 피크 시간 첫 콜 들어왔습니다. 안전하게 땡겨보아요. 아자아자 파이팅입니다. 동갑내기 친구 만났네요. 요기요 타고 있다네요. 부디 부처님의 마음으로 타길 바랍니다. 다른 라이더분이 거절한 콜이었네요. 엘베 같이 타셨던 할머님께서 전도하시려 하셔서 당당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요교입니다 라고요.
족발 픽업했습니다. 오늘 두 번이나 청량리 시장안 픽업 왔네요. 피크 시간 계속 콜이 이어지네요. 이럴 땐 배민 쿠팡보단 좋네요. 포장 상태가 좀 불안하네요. 최대한 천천히 가보긴 하겠지만 지금까지 경험을 바탕으로 100% 국물 흐릅니다. 헉, 국물이 역시나 슬픈 예감은 틀리질 않았습니다. 일단 사진은 필수로 찍어놔야 합니다. 포장 불량인지 저의 실수인지 관제에서 판단할 수 있게. 일단 비대면 배달건이라 매뉴얼대로 문 앞 사진 찍고 고객님께 자초지경 설명드립니다. 고객님께서 문자로 괜찮다고 하셔서 관제에 상황 설명하네요. 일단 업장에다 포장 좀 신경 써 달라고 관제에 대신 부탁합니다. 오후 피크 시간 막콜 픽업했습니다. 아까 시간을 너무 많이 까먹어서 속상하네요. 이렇게 한번 고이기 시작하면 수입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데 정말 복불복인 것 같네요. 콜 갑자기 사망했다가 한 콜 겨우 픽업했습니다. 콜이 끝까지 이어지지가 않네요. 막판에 콜 사망으로 힘이 빠지지만 그래도 부처님의 마음으로 타야 합니다.
이제 슬슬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콜도 없고 힘도 빠지고 5월달 마지막 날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6월을 맞이하자고요. 오늘 수입 인증하기에 창피하지만 그래도 수입 인증하겠습니다. 8시간 38분 근무 30건 14만 5천원 퀘스트 보너스 3만원 17만 5천원 벌었네요. 영상사진 퀘스트 보너스는 저번 주 95% 이상 달성 100건 이상 달성해서 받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